네, 양수가 겹쳐지면은 대기란 날이에요. 조상의 길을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 제를 올릴 수 있는 날이고요. 1년 중에 단 하루 어떠한 조건 없이 조상에게 덕과 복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수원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음력 9월 9일이 중앙절이잖아요.
네.
그래서 중앙절에 대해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양수가 겹쳐지면은 대기란 날이에요. 조상의 길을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 제를 올릴 수 있는 날이고요. 자손 없이 돌아가신 무자혼신들, 제사밥 못 드시는 그런 분들 대우해드리고 명과 복을 받는 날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1년 중에 단 하루 어떠한 조건 없이 조상에게 덕과 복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순간마다 운발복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매 순간마다 찾아오게 되는데요. 대수롭지 않게 넘긴다든지 또 운발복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스스로 흘려보낼 때가 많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항상 복도 지지리도 없다, 이렇게 운이 없다 투덜거리고 이렇게 살아가시잖아요. 주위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운발복 아주 쉽게 받을 수도 있고 놓쳐버릴 수도 있는데요. 다가오는 9월 9일 구구절 중앙절에 이 조상님께 정성을 다해서 조상님을 대우해드리면은 운발복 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을 장갈하게 하시고 제사밥 못 드시는 조상님들을 잘 섬기면서 제를 잘 지내신다면은 조상에서 가뭄하시고 자손들을 어여삐 여겨서 우리에게 많은 식록과 복록을 발복시켜 주실 겁니다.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 또 승진을 원하시는 분들, 국가 자격고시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 건강하기를 기원하시는 분들, 다가오는 중앙절 9월 9일에 무자혼신 제사밥 못 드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정성을 다해서 조상 발원을 하신다면은 저절로 운발복이 됩니다. 챙겨드리지 못했던 이 부모님 제사밥을 올려드려도 좋습니다. 운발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매 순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중앙절에 조상대우하시고 운발복 하시라고 알려드렸어요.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음력 9월 9일 중앙절 말씀해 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기도 하고 또 모르시기도 하지만 조상들에게 덕과 복을 또 받아갈 수 있는 또 좋은 날이니 한 번 더 소개하는 차원에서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